인기 만화의 갑작스러운 연재 중지 사유. 이천십 년대 최고의 일상물 만화 건어물 여동생 우마루짱. 밖에서는 완벽한 엄친딸 주인공 우마루. 하지만 집에 들어오면 백팔십 도 바뀐 건어물 여이자 게임 폐인이 되는 것을 주제로 한 일상 코미디 만화였다. 엄청난 인기로 판매 부수는 삼백만 부를 돌파, 애니메이션도 인기리에 방영되었다. 그런데 이런 인기 작품이 갑작스럽게 연재 종료를 해버린 것. 당시에는 일상물의 한계다, 갈수록 퀄리티가 떨어지더니 작품을 유기했다는 등 많은 비판이 존재했고, 작가는 한동안 제대로 된 작가 생활을 하지 않다 몇 년이 지나서야 제대로 된 작품으로 연재를 재개하게 된다. 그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작품이 종료된 지 팔 년 만에 작가 본인이 연재 종료의 사유를 밝히게 되는데, 우마루의 모티브였던 여동생이 연재 중 큰 병으로 인해 하늘나라로 가버린 것. 밖에서는 미인이지만 집에 들어오면 늘어지는 여동생을 보고 우마루의 모티브를 얻었으며, 실제 어릴 적부터 바쁜 부모님 대신 오빠인 자신이 여동생을 키울 정도로 사이가 좋았던 사이라 여동생의 사망 이후 도저히 우마루를 연재할 수 없었던 것. 마지막 말로 우마루는 자신의 여동생이라고, 여동생이 없었으면 우마루는 태어나지 않았다고, 우마루를 기억하는 것은 제 여동생을 기억하는 것이니 부디 우마루를 잊지 말아달라 전하며 말을 마쳤다.